인천e학습터 학생 수강 신청 및 승인 방법 안내입니다. 학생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을 경우 다음 단계를 따릅니다. 학생의 아이디를 검색하여 학생을 선생님의 학급에 직접 배정할 수 있습니다. 학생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지 않을 경우 다음 단계를 따릅니다. 교사발급계정을 생성하여 학생에게 배부할 수 있습니다. 교사발급계정 생성 전 학생과 학부모에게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받아 1년간 보관합니다. 생성된 계정의 닉네임을 학생의 성명으로 정보 수정이 가능하며 필요 없는 계정은 삭제도 가능합니다. 이런 단계를 따라 수강 신청 및 승인을 완료합니다.